나이 들어 죽어가는 혈관도 살리는 최고의 음식. 혈관이 젊어야 인생이 산다. 사람은 혈관으로 늙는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딱딱해지고 좁아지고 막힌다. 그 결과는 고혈압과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진다. 하지만 희망은 있다. 음식은 혈관을 망치기도 하지만 살리기도 한다. 혈관을 되살리고 노화 속도를 늦춰주는 최고의 음식 첫 번째. 등푸른 생선은 천연 혈관 청소기. 고등어와 꽁치, 연어, 정어리 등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혈전을 예방한다. LDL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임. 주 2, 3회 구이나 찜으로 섭취한다. 두 번째, 마늘은 혈관의 소염제. 알리신 성분이 혈압을 낮추고 혈류를 개선한다. 혈관 내벽의 플라크 형성을 억제하고 면역력까지 강화하는 일석삼조의 식품이다. 매일 한두 쪽이면 충분하며 생마늘보다는 익혀 먹는 게 위에 부담이 적다. 세 번째, 올리브유는 혈관을 부드럽게 윤활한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트랜스 지방 대체제로 심혈관계 위험을 감소한다. 항산화 성분 폴리페놀이 혈관 내 산화를 방지한다. 버터 대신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에 사용하며 꼭 엑스트라 버진 제품을 사용한다. 네 번째, 토마토는 혈관을 젊게 만드는 붉은 힘. 라이코펜이 혈관 벽 손상을 줄이고 혈압을 조절하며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칼륨도 풍부하다. 섭취 시 익혀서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3배나 증가한다. 토마토즙이나 토마토 스튜, 파스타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다섯 번째, 견과류는 작지만 강한 혈관 영양의 폭탄. 아몬드와 호두, 캐슈넛 등은 비타민 E, 마그네슘, 식물성 지방이 풍부하다. 혈관의 산화나 스트레스를 줄이고 탄력을 유지한다. 섭취 시 하루 한 줌이 적당하다. 소금이나 설탕으로 튀기거나 가공한 제품은 피할 것. 여섯 번째, 귀리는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쓸어낸다. 수용성 식이섬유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한다. 혈당 조절에도 탁월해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섭취 시 오트밀, 귀리밥, 귀리 스무디로 활용하고 아침 식사 대용으로 추천한다. 일곱 번째, 녹색 채소는 혈관을 정화하는 생명력이 뛰어나다. 시금치와 브로콜리, 케일, 상추 등은 엽산, 항산화물질, 비타민 K 등이 풍부하다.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 응고 균형을 조절한다. 섭취 시 하루 두세 번 다양한 채소를 골고루 섭취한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거나 쪄서 먹으면 흡수력이 올라간다. 평소 혈관 건강 이렇게 유지하세요. 과다 나트륨은 혈관에는 독, 너무 짜게 먹지 말 것. 운동이 최고의 혈관 관리, 매일 30분 걷기. 과도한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킴, 스트레스 줄이기. 혈액이 끈적해지지 않도록 물 자주 마시기. 혈관은 보이지 않지만 당신의 생명과 건강을 조용히 지켜주는 통로입니다. 나이 들어도 걷고 말하고 웃고 사랑하고 싶다면 당신의 혈관부터 살펴야 합니다. 약보다 음식이 먼저입니다. 치료보다 관리가 먼저입니다. 오늘 식탁에서 당신의 혈관을 젊게 만드는 한 끼 시작해보세요.